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Microchip에서 자동차용 엠씨유, 무선통신 및 보안 제품을 지원하고 있는 곽상신 수석입니다. 우선 Microchip Tech Insight webinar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IoT 디바이스 보안 수명 주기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아이오티에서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는 디바이스 수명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개발 초기로부터 제품이 필드에 나가 수명이 다할 때까지 어떻게 관리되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고려해야 합니다. 왜 IoT 디바이스의 수명 관리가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가? 그리고 디바이스의 수명 관리가 무엇인가? 마지막으로 어떻게 디바이스의 수명 관리를 시작할 수 있는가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IoT 디바이스들이 증가하면서 보안의 측면에서 새로운 요구사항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제품을 실제 적용한 후 각각의 디바이스 아이디를 어떻게 인증하고 관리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산업의 다양한 분야에서 각종 장치들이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정보를 제공받고 그를 기반으로 장치를 제어하는 등 네트워크와 연결되어 자동으로 처리되는 분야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스마트 시스템은 우리를 쉽고 편하게 만들고 있지만 만약 이러한 시스템들이 누군가의 공격 또는 잘못된 사용에 의한 취약성이 발견된다면 그 여파는 잠깐의 불편함을 떠나 큰 사회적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서 국제 표준화가 정의되어 있으며 그 표준이 아이이씨 육이사사삼입니다. 아이이씨 육이사사삼에서는 Industrial Application, 즉 산업용 제품에 대한 사이버 보안 표준을 다루고 있습니다. 삼 다시 삼에서는 통신 네트워크 및 네트워크와 시스템을 위한 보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 다시 이에서는 아이에이에스씨라고 언급되는 산업자동화 및 제어 시스템을 위한 사이버 보안의 기술적 요구사항에 대해서 서술합니다. 또한 오씨씨피는 Open Charge Point Protocol로 전기자동차의 개방형 통신 인증 규약입니다. 오씨에이, Open Charge Alliance에서 차량용 충전 스테이션의 운영 및 유지 관리를 목적으로 개발한 개방형 충전 통신 규약입니다. 다양한 국가에서 이를 기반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개정된 오씨씨피 이 점 영 점 일은 기존 일 점 육에서 인증을 위한 다양한 보안과 관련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보안에 관련되어 다양한 분야에서 어플리케이션의 수명 주기를 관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설계부터 구현, 운영, 배포, 마지막으로 폐기까지의 삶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절차는 IoT 디바이스에서도 적용됩니다. 다만 하드웨어 관점에서 생산과 관리, 그리고 폐기가 인터넷 어플리케이션과 다르게 보여질 뿐입니다. 디바이스 관리는 어떤 절차로 진행될까요? 그 시작은 보드에 장착된 디바이스의 관리입니다. 일반적으로 IoT 디바이스는 몇 개의 반도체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이 클라우드 서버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무언가를 포함해야 합니다. 또한 그 디바이스는 클라우드 서버를 검증할 수 있어야 하고 클라우드 서버 또한 디바이스를 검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품을 인증하기 위한 인증서를 사전에 발급받아 provisioning을 진행하거나 조립된 상태에서 새로운 인증서를 발급하고 그 인증서를 등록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디바이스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으로 검증할 것인가를 결정합니다. 인터넷을 통한 수많은 디바이스의 아이디 또는 인증서를 관리하거나 또는 변경하거나 재발급을 받는 것에 대한 방법도 정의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단계가 제대로 진행되었고 절차 또는 동작에 문제가 없었는지 검증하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위에 언급한 것과 같이 네 단계의 관리가 필요합니다. 디바이스를 실장하기 전에 고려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인증서 발급 기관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인증서는 제조사가 직접 발행하거나 또는 제삼의 공인된 인증기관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인증서 발급에 대해서 안전하게 관리하려면 다양한 보안장치를 권고하고 있으며 제조사들이 직접 인증서를 발급하는 경우 관리 비용을 검토해 보아야 합니다. Microchip에서는 인증서를 대신 발급하기 위해 Secret Exchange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 안전하게 인증서 발급에 필요한 내용을 교환합니다. Microchip과 안전하게 정보를 교환하면 Secure Element에 필요한 정보를 저장합니다. 이를 Secure Provisioning이라고 합니다. Microchip에서는 Trust Flex Secure Element라고 불리는 고객의 원하는 사양에 맞게 사전에 정의된 값을 안전한 하드웨어 security 모듈에 저거, 저장하여 제공합니다. 이렇게 저장된 보안 내용은 디바이스의 생성과 관련된 정보를 보유하고 있으며 인증서를 이용한 검증 또는 피케이아이 인증 방식을 이용한 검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보안 디바이스를 아이오티의 실장 클라우드 서버에 접속하여 인증할 수 있는 시스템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IoT 제품이 제조되고 판매되면 인증서 확인 및 재발급이 필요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 소유자에게서 다른 소유자로 이전되거나 장치의 위치가 바뀌고 그 관리자가 바뀐다는 등 다양한 이유로 정상적인 제품의 인증이 끝난 후에 인증서의 수정 또는 재발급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의 이전을 위해서는 보안을 담당하는 부품의 내부 인증키가 별도로 필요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 또는 사용자의 장치 내부 인증을 마친 후 새로운 개인키와 공개키를 생성해서 인증서의 수정 또는 재발급이 가능합니다. Microchip에서는 에이티이씨씨 육공팔 Trust Flex라는 디바이스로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보안 인증 및 제품 펌웨어가 안전하게 유지되고 있는지를 검사하는 Secure Boot, 그리고 새로운 펌웨어를 업데이트하기 전에 검증을 통하여 무결성을 확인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증을 위하여 키 증명 또는 키 로테이션 및 기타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Microchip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관련되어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Microchip에서는 보안과 관련되어 기능 설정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하여 Trust Platform Design Suite라고 하는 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Trust Platform Design Suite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제품과 그 제품이 어떠한 보안 기능을 사용할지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필요한 슬롯을 알려줍니다. Microchip의 보안 제품 중 에이티이씨씨 육공팔을 포함한 다양한 제품이 provisioning 및 고객의 맞춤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어, 있으며 앞서 말씀드린 정보 및 각각의 슬롯에 어떠한 정보를 보관, 보관하고 있는지 확인 가능합니다. 예제의 그림과 같이 붉게 표시된 라인들이 에이티이씨씨 육공팔의 기능 중에 사용하려는 기능을 선택된 것이며 슬롯의 정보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비대칭 암호화 방법을 이용한 인증을 하려면 슬롯 십과 십이를 사용해야 합니다. 슬롯 십에는 공개키 알고리즘의 디바이스 인증서를 저장하며 슬롯 십이에는 사이너의 인증서를 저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Secure Boot나 펌웨어 업데이트를 위한 검증을 위해서는 슬롯 십오 번의 공개키를 저장한 후 무결성 검사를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키의 로테이션이 필요한 경우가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예를 들어 렌트 장비 또는 도어 락과 같이 사용자가 변경되거나 위치가 변경되는 경우 키의 변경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키 로테이션을 위해서는 수정 요청을 검증하기 위한 상위 공개키를 저장하기 위해 슬롯 십삼에 사용하여야 하며 슬롯 십삼을 통한 검증이 완료된 경우에만 슬롯 십사의 새로운 공개키로 변경 가능합니다.
IoT 디바이스를 관리하기 위해서 다양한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특정 지역에 한정 지을 것인지, 세계 여러 지역을 상대할 것인지, 그리고 시제품부터 양산 제품까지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입니다. 시제품에서의 고려사항은 몇 개의 제품으로 한정되지만 양산이 되어 수많은 제품들이 판매되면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제품의 보안 특성을 보장하기 위해 관리 및 운영의 관점에서 다양한 고려를 진행해야 합니다. 어떤 회사의 제품군을 확장하기 위해 새로운 회사를 합병하여 더 큰 회사로 확장한 경우에도 디바이스의 관리 관점에서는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Microchip에서는 다양한 지역의 서드 파티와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부는 유럽, 일부는 미국 등에 있습니다. 크립토 퀀틱은 영국에 기반을 둔 기업으로 유럽 기업을 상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키팩터는 미국 업체로 미국 및 유럽 기업들과 일을 하고 있습니다. 쿠델키스는 스위스에 있으며 다양한 지역에 대해서 기술 및 기타 지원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 관련되어 협조가 필요하신 내용이 있으시거나 서드 파티를 통한 개발에 관하여 Microchip에 문의하시면 지원 가능한 업체와 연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IoT 디바이스 보안 수명주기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한국 Microchip에서는 다양한 세미나 시리즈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